이재명 정부의 첫 예산안이 여야 합의로 처리됩니다. 728조 원 규모의 예산 총액을 온전하게 지켜냈습니다. 국민성장펀드, 지역 사랑 상품권 등 핵심 국정 과제 예산도 모두 그대로 통과될 예정입니다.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라는 정부의 약속에 따라 참전 명예 수당 등 보훈 예산도 확대했습니다. 5년 만에. 예산을 법정 기한 내에 처리하게 된 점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밤낮 없이 함께 해주신 모든 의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번 예산은 국민의 삶을 바꾸기 위한 선택입니다. 국민 성장 펀드를 중심으로 AI 시대의 기회를 학교와 공장, 연구소와 골목가게 청년의 첫 직장까지 넓혔습니다. 청년 미래 접근과 교통 패스는 청년의 직업을 지키고 지역사랑상품권 지원은 동네 경제에 직접적인 힘이 됩니다. 노인 돌봄과 일자리도 한층 넓어졌습니다. 이번 합의는 민주당이 민생회복과 미래성장을 반드시 이뤄내겠다는 의지로 협상장을 끝까지 지켜낸 결과입니다. 이제 중요한 건 집행입니다. 국민이 체감하는 예산, 국민의 삶을 바꾸는 예산이 되어야 합니다. 민주당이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의 예산이 내일의 변화를 여는 출발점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